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잠깐 추워진 날씨지만 여전히 봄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 주셨습니다. 이 추위가 영원하지 않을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 사라질 것으로 괴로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미 온 봄을 즐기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예배 온라인으로 모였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게 하시고 오늘도 나누는 귀한 신학적 지식을 통해 우리의 영과 믿음이 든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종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9장, 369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하나님 말씀 요엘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구약성경 요엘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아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송인설입니다. 팀 켈러 회의주의자에게 말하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불의 문제를 다룹니다. 팀 켈러는 이 시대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네 번째 이유로 기독교의 불의 문제를 들었습니다. 교회에 다니는데도 왜 불의한가 하는 문제입니다. 팀 켈러는 교회가 불의를 많이 저지른다 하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기독교 공동체에 속했다가 실망하고 신앙을 버리는 이들이 많다. 권위적이고 독선적이고 교리적이고 전투적이고 착취적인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조종당하는 경험을 하고 질려서 떠난다. 그러나 팀 켈러는 이런 참담한 경험에 근거해서 성경은 엉터리다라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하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의 성격상의 결함의 문제, 전쟁과 폭력의 문제, 광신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다 합니다. 첫 번째는 성격상의 결함의 문제입니다. 팀 켈러도 그리스도인이 성격상 문제가 심각하다 인정합니다. 교회 쪽에 다툼과 분파주의가 많다. 기독교 지도자들의 타락상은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 교회 리더들은 세상 리더들만큼이나 부패해 있는 것 같다. 팀 켈러는 타 종교인이 오히려 성품과 성격이 더 좋을 수 있다 하는 것도 인정합니다. 야고보서 1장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말한다. 선하고 지혜로우며 정의롭고 아름다운 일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근사한 선물을 우리 공로와 상관없이 은혜로 주신다. 이런 은혜가 신앙, 인종, 성별, 사회, 계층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인류에게 차별 없이 베풀어져 있다. 신앙생활을 안 해도 윤리적으로 올바른 사람이 많은 것을 하나님의 일반 은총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리스도인이 성격에 문제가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성품이 좋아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도덕적 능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리스도인은 못난 성품을 가진 채로 은혜로 구원받는다. 구원받고 나서 성품과 행동이 변화되기 시작하지만 변화되는 과정이 너무 느리다. 그래서 교회는 정서적으로, 윤리적으로, 영적으로 미숙하고 연약한 인간들이 가득하다. 교회는 죄인들을 치료하는 병원이다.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성품이 바로 좋아지기 힘든 것이 사실이다. 두 번째는 신앙과 폭력의 문제인데요. 팀 켈러도 신앙이 빌미가 되어 전쟁이 벌어지고 폭력이 행사된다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흔히 타 종교를 악으로 보고 종교 전쟁을 일으킨다. 역사적으로 기독교 국가들은 종교 재판이나 아프리카 노예 무역을 통해 폭력과 억압을 행사했다. 교회는 제국주의, 식민주의를 옹호했다. 그러나 팀 켈러는 기독교의 폭력 문제를 인정하면서도 이것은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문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20세기 러시아, 중국, 캄보디아 공산 정권은 제도 종교를 배격하고 자기 국민을 상대로 어마어마한 폭력을 저질렀다. 그러면서 알리스터 맥그라스의 말을 인용하는데요. 신의 관념이 사라지면 국가는 윤리적이고 영적인 우월성을 드러내기 위해 다른 것, 다른 개념을 이상화한다. 독일 나치는 인종과 혈통을 절대 자리에 올렸다. 마르크스주의는 국가를 이상화했다. 프랑스 혁명은 자유와 평등의 이름으로 폭력을 행사하고 단두대에서 많은 사람을 죽였다. 폭력은 기독교의 이름으로만 저질러지는 것이 아니다. 20세기 도덕적 절대주의와 세속주의의 이름으로 수많은 폭력이 저질러졌다. 폭력 충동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세 번째는 광신, 광적 신앙의 문제입니다. 광신은 비이성적인 신앙이라는 뜻이지요. 광신자는 비이성적으로 신앙이나 사상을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팀 켈러도 기독교 안에 광신의 문제가 있다고 인정합니다. 광신적 그리스도인들이 많다. 그들은 대개 영화, 텔레비전, 민주당 동성애자, 진화론자, 운동권 판사, 타종교인, 공립학교 교육에 대해 반감을 표현한다. 그러나 팀 켈러는 광신적 그리스도인은 정상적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열성적 도덕주의자들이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광신적 그리스도인은 열성적 도덕주의자요 현대판 바리새인들이다. 바리새인들은 열성적 도덕주의와 우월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배척하고 억압했다. 이에 대해 팀 켈러는 오직 은혜의 구원 교리로 광신적 그리스도인의 열성적 도덕주의를 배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은혜로 말미암은 구원이다. 인간은 행위로 구원받지 못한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행하신 공로 때문에 구원받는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에 대한 믿음은 그리스도인을 한없이 겸손하게 한다. 광신적인 이들은 복음에 헌신한 자들이 아니라 복음을 충분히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이다. 광신적인 그리스도인은 지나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아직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다. 팀 켈러는 광신의 문제를 종교의 문제로 보았습니다. 종교는 자신의 능력으로 행위로 종교 의식을 실천해서 하나님을 조종하고 인간을 통제하는 수단처럼 쓰는 건데요. 팀 켈러는 네 번째로 종교 문제와 관련해서 성경만큼 종교에 대해 비판적인 책이 없다고 말합니다. 마르크스가 종교를 비판하기 전에 성경이 종교를 먼저 비판했다. 구약의 이사야, 예레미야, 아모스가 당시 종교를 비판했고 신약의 복음서도 당대 종교를 비판했다. 예수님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심하게 비판했다. 예수는 종교 지도자들의 율법주의, 독선, 편견, 탐욕을 원색적으로 꾸짖으셨다. 그들을 향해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왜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셨을까요? 팀 켈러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 의식과 선한 행위로 하나님을 달래가며 하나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 드는 경향, 그것에 분노하셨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지 인간의 종교적 행위와 도덕적 행위에 좌우되는 분이 아니다. 팀 켈러는 성경이 종교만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불의의 기초를 이루는 토대를 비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더러 인간을 억압하는 일을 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성경은 더 근원적으로 사회 불의의 기초를 분석하고 비판하는 역할을 담당해 왔다. 팀 켈러는 북유럽 앵글로색슨족의 명예 기반 문화가 복음으로 변화된 것을 한 예로 제시했습니다. 역사학자 존 서머빌의 연구를 인용했는데요. 앵글로색슨족을 비롯해 북유럽 부족들은 명예 개념과 수치심 기반의 문화를 갖고 있었다. 다른 이들의 존경을 얻고 지켜내는 일에 목숨을 걸었다. 자신의 명예와 평판을 위해 행동했다. 자기 중심적 윤리였다.
수도사들은 남이 잘 되기를 바라는 자비를 행하는 복음 윤리를 전했다. 타인 중심의 윤리였다. 앵글로 색슨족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부족 문화가 무너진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들은 타협적으로 받아들였다. 수도사, 여성, 농노들에게만 타인 중심의 윤리를 요구하고 전투를 하는 사나이들에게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수도사들은 북유럽의 명예 기반 문화를 조금씩 바꾸어 놓았다. 인간됨보다 자존심, 섬김보다 지배, 화평보다 용기, 겸손보다 명예, 만인 존중보다 부족 충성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명예 기반 문화가 조금씩 변화되었다. 팀 켈러는 교회의 불의에 대한 비판을 정당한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불의를 이유로 기독교 신앙을 버릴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붙잡아야 한다, 이렇게 역설했습니다. 교회가 불의한 일을 저질렀다고 해서 기독교 신앙을 버릴 일이 아니다. 오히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더 깊이 붙잡아야 한다. 기독교 신앙을 버리는 것은 불의를 바로잡을 근거를 없애버리는 것이다. 기독교 신앙을 비판하는 비평가들도 기독교 안에서 얻어낸 자원을 가지고 기독교를 고발하는 것이다. 성경은 그 자체로 신앙을 남용하는 문제에 대처하는 법을 충분히 가르쳐주고 있다. 마지막으로 팀 켈러는 예수의 이름으로 정의를 실현한 기독교 역사를 소개합니다. 노예제도는 오랜 세월 인류 문화의 보편적 현상이었다. 그리스도인은 역사상 처음으로 노예제도가 잘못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고 보았다. 기독교화된 중세 유럽에서 최초로 노예제도가 사라졌다. 중세 농노는 고대 시대의 노예는 아니었다. 근대에 와서 윌리엄 윌버포스, 존 울머는 노예제도 폐지 운동을 벌여 결국 성공했다. 가톨릭 교황도 세속국가 스페인의 식민지 노예 무역을 반대했다. 팀 켈러는 20세기에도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20세기 중반 미국의 마틴 루터 킹 목사는 하나님의 도덕법과 성경을 앞세워 흑인 민권 운동을 일으켰다. 1990년대 중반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인종차별 정책 아파르트헤이드가 종식된 후 진실과 화해 위원회를 통해 유혈 사태를 막았다. 데스몬드 투투 주교가 리더십을 발휘했다.
20세기 후반 동유럽의 카톨릭 교회는 공산주의의 반기를 들었다. 인내와 촛불과 십자가를 무기로 전체주의 공산 정권을 무너뜨렸다. 1980년 엘살바도르의 오스카르 로메로 대주교는 독재 정부를 비판하다가 미사 때 총격을 받고 순교했다. 루터교회 순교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도 빼놓을 수 없다. 본회퍼는 나치에 체포되어 교수형을 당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성격적 결함이 있는 것은 개인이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기 때문이다. 그랬고요. 전쟁과 폭력의 문제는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문제였다 했어요. 비이성적 광신은 열성적 도덕주의 태도고 은혜의 구원의 교리를 모르는 종교적 태도다 했습니다. 성경은 자기 행위로 하나님을 달래고 조종하는 종교를 비판했고요. 오히려 성경이 사회적 불의의 기초, 그 토대를 무너뜨렸다 했습니다. 기독교 역사는 예수의 이름으로 정의를 실현한 역사를 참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놀라운 통찰입니다. 교회가 불의를 많이 행했고 현실에서 정의가 다 실현되지 않은 것이 현실이지만 성경의 복음에 정의를 실현할 잠재력이 있고 교회도 정의를 많이 실현해 왔다. 이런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이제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